시위를 단순히 중국을 반대해서 중국을 내쫓는 시위라고 생각하면 큰 오산입니다. 우리 사회가 극우화되는 그 첫 징조라고 보고 적극적으로 대처를 해야 됩니다.
미순이, 효순이 사건 때 우리 촛불 집회했거든요. 그러면 미 대사관 앞에서 합니다. 그게 반미시예요. 그렇다고 그 사람들이 이태원에 가가지고 미국 관광객들 차단해가지고 미국으로 돌아가라고 했냐고. 아, 그렇지 않거든. 완전히 다른 거예요. 근데 여기는 관광객들 쫓아다니면서 중국 돌아가라고 하고 있어. 우리한테 없던 거예요, 이거는. 그거를 미국의 극우로부터 주입받고 자기가 왜 그걸 해야 되는지도 모른 채 이십 대, 십 대들이 하고 있어요.
이거를 철저하게 지켜봐야 해요. 안 그러면 이게 원래 연결 없던 사람들끼리 연결되고 거대한 괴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예의주시해야 합니다.
음. 십 대, 이십 대들이에요. 가스통 들고 어버이연합 그게 아니야. 남녀가 섞여 있어요. 교회에서 온 애들이거든요. 초기에 단호하게 대처해야 된다.
네. 근데 말씀